자, 오늘 첫 수업에 와주신 우리 수강생 여러분 너무 가-, 반갑습니다. 박수! 저는 오늘 강의를 맡은 이태훈 강사라고 합니다.
잘생겼어요!
고마워요. <laughs> 네, 오늘 첫 번째 강의, 점호란? 네, 사실 요즘, 어, 저희 학교의 에브리타임에도 이제 조금 올라오고 있는 점호에 대한 얘기가 있습니다. 그래서 점호란 무엇인가에 대해서 강의를 한번 해보려고 제가 좀 준비를 했고요. 수강생 여러분들은 모르셨을 거예요, 이런 강의인지.
네.
<laughs> 네, 하지만 괜찮습니다. 점호란 무엇일까요?
점호는 자기 전에 인원 파악하는 거 아닌가요?
아, 그쵸. 점호란 무엇일까요?
정오란 사랑이다.
그런,
그 사람들의 아무래도 좀 수를 파악하고 불상사를 예방하는 대책이라고 볼 수 있죠.
맞습니다. 하지만 최근 몇 년간, 정확히 이십이 년, 이십삼 년, 이십사 년, 이 세 년도에 한 구월, 시월쯤 항상 올라오는 얘기가 있습니다. 점호하기 싫다. 모두 인정하지 않습니까?
네, 맞아요.
네.
에브리타임을 항상 들끓게 만드는 이 점호. 그래서 오늘의 강의 진짜 주제는 뭐냐? 점호의 유래, 금강대학교 점호의 역사에 대해서 오늘 <laughs> 설명을 해드리려고 합니다. 네, 그러면은 제가 있었던 연도부터 시작을 해야겠죠? 십구 년, 이십 년, 이십일 년. 네, 이렇게 쭉 있는데 여기서 중간은 좀 빠져야 돼요.
네.
왜냐? 아미,
아, 그쵸. 군대를 갔.
군대를 갔다 왔어요. 그래서 어디서 빠지게 되냐? 여기죠. 이렇게 놨을 때 이쪽입니다. 이쪽. 이 학기, 일 학기. 여기서부터 이십일 년, 이십이 년 제가 일 학기, 이십이 년 일 학기에 제가 다시 점호를 받기 시작했거든요. 그래서 이십 년 이 학기부터 이십이 년, 아, 이십일 년 이 학기까지 제가 없어서 이거는 뭐 설명을 못 드릴 수 있지만 한번 차근차근 설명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십구 년도 제가 일 학년 때예요. 찬수 씨는 있으셨겠지만 문혁 씨는 없었죠.
네, 없었습니다.
네, 그때 뭐 하고 계셨죠?
그냥 수능 공부하면서 네, 그렇게 지내고 있었습니다.
어, 아, 혹시 고등학교가 기숙사 고등학교는 아니죠?
아, 저 기숙사도 있었습니다.
아, 근데 기숙사에 계셨나요? 그럼 고등학교 때도?
짧게 한번 생활했었죠.
아, 그때는 혹시 점호를 어떻게 했나요, 그럼?
점호는 약간 음, 그러니까 이 그 열람실이라는 곳에 모여서 이제 다 같이 점호를 하고 각자 방으로 돌아갔던 것 같습니다.
음, 맞습니다. 정확해요. 원래 저희 학교의 점호 방식도 모여서 했다. 까또?
교수님 죄송합니다.
까또? <laughs> 수업 시간에는 카톡을 꺼주세요. 네. 모여서 했다. 어디서 모여서 했냐? 이때는 세 개로 나눠서 했습니다. 여기, 남기. 근데 여기서 신기기 하나 끼죠. 어, 신긴? 신기. 이렇게 세 개로 나눠서 점호를 진행했는데, 여기는 어디서 모였냐? 어디서 모였죠?
식당 앞에서 모여.
그쵸. 식당 앞.
식당 앞이요?
네, 맞습니다. 자, 이거는 어디서 모였죠? 그냥 지하 일 층. 신, 신기숙사 지하 일 층. 여기는 몰라요. 제가 <laughs> 큰일 나죠, 알면은.
맞죠?
네. 뭐 어떻게 했는지 모르지만 모여서 했을 겁니다. 여자 기숙사도. <clears throat> 근데 여기서 하나 의문점이 하나 있어요. 왜 모여서 했다가 왜 바뀌었을까? 왜 바뀌었을까?
어? 혹시 코로나랑 연관 있나요?
맞습니다. Alright.
예!
<laughs> 바로 그겁니다. 코로나가 언제부터였냐? 정확히 여기 이십 년 이 학기와 이십일 년 일 학기 사이, 한 이십일 년 일월, 일월부터 갑자기 코로나가 팬데믹 상황이 일어난 거죠. 그래서 어떻게 됐냐? 어?
범위 틀리셨어요.
<laughs> 죄송합니다. <laughs>
이십 년도 이월부터 좀 심해졌습니다.
아, 맞습니다. 맞습니다.
저 들어왔을 때 이미 코시국이었어요.
여기였죠. 그럼 여기.
네.
여기 일월. 여기서부터입니다. 그래서 이공학번 친구들이 점호를 몰라.
네.
그쵸?
네.
점호를 모른 채로 어디까지 가?
음,
여기까지 가게 됩니다. 왜냐하면 이십이 년 일 학기부터, 어? 이십일 년 이 학기부터 대면이었나요?
학교 안 다녔는데.
<laughs> 군대 있어서 <laughs> 모르겠습니다. <laughs> 네. 하지만 제가 볼 땐 이십일 년 이 학, 이 학기부터 대면을 했던 것 같아요.
네, 맞습니다.
네. 어, 있으셨네요.
네, 제가 이제 저 때부터 수업을, 그러니까 김세훈 친구를 그때 처음 만나고 뭐 학교를 처음 왔죠, 저 때.
네. 그때는 혹시 점호를 어떻게 했는지 기억나시나요?
그때가, 그러니까 제가 하- 이제 개강을 하기, 본격적으로 하기 앞서 예, 어, 줌 수업을 했지만은 이제 기숙사에 있었는데 그 전에는 말씀하신 것처럼 이제 점호를 했고 이제 이 학기부터는 방 앞에 서서 점호를 했던 것 같습니다.
이때부터 방 앞.
네.
그쵸? 이때부터, 이때는 대면. 그쵸? 모여서, 모여서. 사실 이때 점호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자면 하, 참 무서웠다. 네. 왜냐하면 이때 점호는 삭막했어요. 이때 이제 제가 일 학년 십구 학번이면 쭉 있겠죠? 십팔, 십칠, 십육, 십오, 십사, 십삼, 십이, 일, 일까지 있었어요. 그쵸?
그렇죠.
근데 이때 당시 층장, 층장을 누가 했냐? 이분이었습니다. 일 호 학번. 아니면 십사. 여기가 했는데, 그러면 십구 학번인 사람은 불만도 달 수 없는 거예요. <laughs> 아, 나오라고 하면 네, 알겠습니다.
뭐 잘못했으면은 그 공개 처형입니다. 점호할 때 뭐, 뭐 그런 게 있던데 나와봐라. 뭐 이런 식으로 공개 처형을 했던. 응? 괜히 술 먹고 욕 한번 잘못했다가 또 이제 사람들 많은 데서 혼나는 그런 점호 방식이 이루어졌던 거죠.
음,
십구 년도까지는. 네. 근데 코로나가 생기고 이렇게 점호가 없었어요. 근데 저는 점호를 받았습니다. 어디서? 군대에서. 제가 왜 점호에 대한 역사를 제가 왜 강의를 하냐? 저는 스무 살 때부터 지금까지 점호를 놓쳐본 적이 없는 사람입니다. 그냥 점호한다고 하면은 몸이 이렇게 나가지는 거죠. 네. 어, 근데 찬수 씨도 마찬가지 아닙니까?
저, 어, 근데 가끔 외박하시잖아요, 교수님.
외박이요?
네, 외박 끼고 점호 안 받으시잖아요.
언제요? 아, 그쵸. 하지만 이 기간 동안에 점호라는 게 나의 머릿속에 새겨져 있다.
아,
점호랑 뗄래야 뗄 수가 없다.
음,
이 말씀을 드리고 싶은 거죠. 네. 근데 여기서부터 방 앞으로 바뀌면서 무슨 일이 벌어지냐? 근데 이거 점호 꼭 해야 되는 거야? 점점 불만이 쌓이기 시작해요. 이때는 뭔가 점호라는 것처럼 생겼어. 지금 생각해보면.
음,
누가 봐도 점호야. 어? 나 점호 받고 있어. 그렇게 생각하고 있는 거예요.
음,
근데 점점 방 앞에서 받으니까 이 사람들이 점호라는 거를 약간 인식을 잘 못하는 것 같아요. 그냥 방문 한번 열어야 돼. 열한 시 반에. 그게 힘든 거예요, 그냥. 그러니까 어떻게 돼? 사람들이 나태해져. 그래서 저는 나태가 불만이 생겨서 점호 싫어가 나오는 것이 아닐까라는 생각을 해봤습니다.
음,
그리고 이 코로나 때 있었던 어떤 개인 그때는 이제 좀 만나면 안 되고 그러다 보니까 개인주의의 성향이 조금 커졌기 때문에 여기에 플러스 개인주의 성향이 생겨서 점호 싫어 라는 생각이 나오기 시작한 거죠. 점점.
음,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근데 이 이야기를 왜 하냐? 점호 필요하다고 생각하십니까? 선수 씨?
어, 근데 아예 없으면 안 된다고 생각하긴 합니다.
음.
있긴 있어야 된다.
문혁 씨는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저도 아예 없어질 수는 없을 것 같다고 생각합니다.
음. 사실 근데 그런 말들도 있어요. 그럼 시간을 좀 앞당겨서 하자.
음,
근데 지금 몇 년간 항상 설문조사를 해온 겁니다, 이건.
맞죠.
해왔는데 항상 열한 시 반에 하자가 높게 나왔기 때문에 계속 열한 시 반으로 할 수밖에 없는 거고요. 맞죠?
맞죠.
네.
그렇다고 점호를 그냥 없앤다? 저희 학교 너무 조금 심하게 말해서 죄송하지만 사람 하나 죽어도 모릅니다.
네.
진짜로. 왜냐면 산속이고 그러다 보니까 어, 점호는 없어서는 안 된다. 하지만 이거를 좋은 방안으로 조금 대처할 수 없을까?
음, 예전에 휴대폰 점호처럼 네, 큐알 점호.
큐알 점호. 큐알 점호 어떠신가요?
큐알 점호야, 큐알 점호요? 아, 저도 이제 좋은 것 같다고 생각합니다. 저는 그러니까
근데 왜, 근데 큐알 점호 좋다고 하고서 왜, 아, 라고 하신 거예요?
그러니까 제가 점호가 필요하다고 생각했던 이유는 그러니까 아까 말씀하신 것처럼 사람 하나 죽어도 모르는 그거잖아요.
네. 네, 맞습니다.
그래서 이제 방 안에서 이제 사고를 당해서 이제 처치가 필요한 상황임에도 이제 점호라는 게 있으면은 이게 빨리빨리 파악이 가능한데 큐알 점호는 예, 그런 면에 있어서 참 좋죠, 아무래도.
음. 근데 큐알 점호를 진행을 방학 때 했었어요.
네.
진행을 했는데 시간에 못 맞추는 사람들이 너무 많아.
음, 맞죠.
네. 돌아가는 거야. 나태, 이 사이 큐알 점호도 내려가는 거죠. 일 층까지. 결국 싫은 거야. 어, 방 문 앞에서 층장이 와서 점호를 받았는데 큐알까지 내려가야 돼.
아,
싫은 거야, 이게. 그러면 우리는 어떻게 해줘야 될까? 이런 생각이 드는 거죠, 저희는. 그냥 없애자? 뭐 성인이고 뭐 어때? 응? 하지만 그런 생각 옳지 않습니다.
맞죠.
네. 저희 학교는 특히 점호를 좀 중요시 해야 된다고 저는 생각을 하고, 물론 귀찮죠. 그리고 다른 학교 뭐 점호 방식도 막 되게 다른 학교는 이렇더라, 저 학교는 저렇더라, 저 학교는 점호 이렇게 하는데 얼마나 편하냐.
음,
근데 금강대학교잖아요. 달라야죠. 네. 그래서 오늘의 역사에 대해서는 여기까지 설명을 해드리고, 네, 다음 쉬는 시간 가지고 이 강으로 돌아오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고생하셨습니다.